골프공 클럽 없이 스윙하라. 나는 독학 골퍼가 겪을 법한 모든 시행착오를 다 겪었다. 특히 스윙 궤도에 대한 이해가 전혀 없이 시작했기 때문에 처음에는 클럽을 있는 힘껏 내리쳐서 공을 맞추는 데만 집중했다. 오랫동안 몸 전체를 이용하지 않고 팔 힘으로 치는 골프를 했다. 그 과정에서 효과적이지 않은 스윙 동작이 몸에 배어 그 습관을 바꾸는 데 애를 먹었다. 골프를 시작한 지 이십 년이 넘어서야 내 몸에 맞고 게임도 향상시켜주는 내 스윙 궤도를 찾았다. 터득하고 보니 원리를 이해하고 열심히 연습하면 좋은 스윙의 기본은 한두 달만 해도 익힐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골프 스윙의 핵심은 공을 때리는 것이 아니라 좋은 궤도를 만드는 것이다. 좋은 스윙 궤도를 만들면 공은 나가지 말라고 해도 나간다. 거리가 좀 나온다는 사람은 자기 스윙 궤도만큼 내는 것이다. 비거리에 욕심이 나서 자기 궤도를 벗어난 스윙을 하면 공이 엉뚱한 곳으로 날아간다. 자기 생각이나 감정에 휩쓸리지 않고 물리 법칙을 따르는 골프 스윙의 궤도에 자신을 맞추어야 한다. 어떻게 하면 골프 스윙을 더 쉽게 익히고 나에게 맞는 스윙 리듬을 효과적으로 찾을 수 있을까? 이런 질문을 가지고 그동안의 시행착오를 돌아보며 고안한 것이 이제 소개할 골프 기체조와 골프 기공이다. 둘 다 골프공과 클럽 없이 몸만 있으면 된다. 연습할 때 공 없이 하는 빈 스윙은 많이들 하지만 클럽이나 다른 도구 없이 스윙 연습을 한다니 웬 뚱딴지 같은 소리인가 싶을 것이다. 공에 집중하면 욕심이 생기고 긴장하게 된다. 클럽을 잡으면 몸의 움직임보다는 클럽을 휘두르는 데 먼저 신경이 쓰인다. 그래서 골프공과 클럽 없이 스윙을 하며 몸의 움직임에만 온전하게 집중하는 연습이 필요하다. 초보자들의 경우 골프 기체조를 통해 몸을 충분히 이완하고 균형을 잡은 상태에서 스윙의 기본 움직임을 연습하면 좋은 골프 스윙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될 것이다.
골프 스윙의 기본을 이미 터득한 골퍼라면 골프 기공을 통해 힘이 있으면서도 물 흐르듯 자연스럽고 부드러운 스윙, 자기 몸에 맞는 골프 리듬을 찾는 데 도움이 될 것이다.